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진주식TV의 캡틴 정진 전문가입니다. 4월 26일 오늘 화요일인데요. 어저께 낙폭을 만회하는 양대 지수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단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양대 흐름 오늘 상승 마감 보였는데요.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갭상승 출발했어요. 0.6% 넘게 갭상승을 보였는데 낙폭 만회하는 듯 하다가 다시금 오후 때까지 2700포인트 다가가는 모습 보였지만 오후 들어서 차익 매물들 나오면서 조금 상승분 갭상보다는 좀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확실한 시장 기대치에 따라서 방향이 설정되어 있지 않아서 강한 상승세, 반등세보다는 오히려 일부 차익 실현 나오는 모습 보였는데, 장 초반에 개인들의 매수세가 확대됐지만 점차 줄어들고 매도 전환하면서 매도 확대, 기관이 오히려 매수세 전환하면서 매수 확대, 기관이 오히려 오늘 장을 끌어올렸다. 개인은 매도, 외인들은 매도 확대 출발해서 줄이나 했더니 다시 매도 확대, 외인들의 자금 이탈 계속되고 있다. 아무래도 달러 가치가 높아지다 보니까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기관들의 순매수세 유입으로 오늘 0.4% 넘게 상승 마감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코스닥 지수입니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출발이 더 낮습니다. 0.7% 넘게 상승 출발 보였다가 장 초반 오전에 1.5%까지 올랐어요. 즉 어저께 낙폭을 다 만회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오후 들어서 일부 상승분 반납했지만 결국에는 910포인트 넘게 지지가 되면서 상승 마감 보였고요. 어저께 900포인트가 좀 무너져서 다소 우려스러운 이탈 현상을 좀 보였는데 오늘 다행히 강력하게 좀 드라이브 걸어서 910포인트 넘게 탈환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기관의 순매수세 확대가 시장을 끌어올린 경우이고요. 외인들, 개인들 마찬가지로 매도세로 기관만이 나홀로 매수세로 시장을 끌어올렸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럼 특징 섹터 보시면요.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반등세 나왔습니다. 어저께 미국의 반발 매수세로 미국 3대 지수도 2%, 3% 가까이 상승 마감했잖아요. 마찬가지로 국내 갭상승 출발해서 제지 관련주들 오늘 굉장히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배합사료 6개 연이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연이어서 강세. 오늘 같은 경우에 오히려 좀 차익 매물들이 나올 만 했는데 오늘도 상승세 이어졌고요. 모처럼 만에 로봇 관련주 거의 근 일주일 만에 반등세를 치고 올라오면서 강한 상승세 상한가까지 찍은 모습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가공품, 식자재 관련주 역시나 강세를 보여왔고요. 모처럼 만에 조선, 해양, 기자재도 좀 조금 올라오는 모습 보이면서 그동안에 좀 많이 매물들이 나왔던 하락 추세를 보였던 종목들이 상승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좀 이런 시장에서도 하락한 시장, 즉 reopening 관련주, 여행 관련주 위주로 도시가스, 천연가스 관련주들도 오늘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원자력 관련주들도 약세를 보였고요. 철금속도 오늘 좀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조선 본행제도 힘을 못 쓰는 모습 보였습니다. 2300개 상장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요, 오늘 같은 경우에 1530개 정도 상승을 했고요. 나머지 700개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즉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1500개 이상 종목이 상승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반발 매수세 유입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직은 turnaround 반등세 유의미한 시장 상황은 아니고요. 어쨌든 시장 상황 자체가 하방 압력에 대한 매도 압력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반발 매수세가 오히려 좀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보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인플레이션, 원자재 가격 상승이 시장의 주도한 요인으로 보시고 금리 인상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화된 관련주, 원자재 관련주를 공략하는 게 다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 오늘 한 6%, 5% 올라왔는데 어떤 종목이 올라왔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NI스틸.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오늘 장막판에 4% 정도 넘게 상승 마감을 보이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고요. 또 흥국 F&B가 오늘 장 초반에 굉장히 하락세를 보였지만 오히려 오후 들면서 급등세를 보여서 현재 6% 가까이 상승 중입니다. 흥국 F&B 제가 어저께 종가 때 말씀을 드렸죠. 내일 급등 종목 눌려서 급등해서 좀 아쉽긴 한데 이렇게 해서 급등했으면 바로 두 자릿수 이상 치고 올라왔을 텐데 오늘 뭐 그래도 이 선 라인에서 지지고 볶고 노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오늘 장중 6% 수익 구간이었다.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고 종목을 매매하셨던 분, 수익 나신 분들 계시다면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또 세화 PNC가 오늘 장중에 16%까지 급등했습니다. 제가 4월 11일 이날입니다. 이날 화장품주 관련주들 많이 올라왔지만 세화 PNC가 탈모 샴푸 이걸로 좀 많이 시장에서 부각이 된 이력이 있거든요. 하지만 탈모 정책 관련주 때는 많이 힘을 못 받았다가 주로 화장품 관련주에 오히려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4월 들어서 화장품 관련주들 반등세 보일 때 제가 세화 PNC도 내일 급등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틀 뒤에 급등세를 보였지만 강하게 치고 나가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7, 8% 수익을 보셨을 텐데 그리고 나서 줄곧 횡보세, 매수가 언저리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오늘 드디어 16%가 포텐이 터지면서 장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대비해서 15%나 수익이었습니다. 이 종목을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하셨던 분 계시다면 수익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좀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죠. 어저께도 마찬가지로 상한가 갔던 샘표 어저께 상한가 갔죠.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샘표 같은 경우 제가 이날 공략주 관심 종목 내일 급등주로 소개시켰던 종목이죠. 한창 인기 없을 때, 사람들 조용할 때 얘기했습니다. 왜? 이때도 지금 사료 관련주가 급등했었거든요. 사료 관련주 다음에 당연히 곡물 관련주가 갈 수밖에 없다. 식자재 유통도 어떻게 재고 자산 가치 상승에 여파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혜주로 거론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틀 뒤에 정확히 딱 이틀 뒤에 22%나 급등을 했었고요. 그리고 뭐 3일 뒤에 다시금 25%, 30% 가까이 급등했지만 오히려 기다렸다가 어저께 상한가, 오늘 연속 상한가 연상 갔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추천했던 가격 대비해서 무려 80%나 상승을 했습니다. 요날 대비해서 80% 상승했습니다. 무려 9일 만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샘표 말고도 대장주가 있었죠. 신송홀딩스, 제가 지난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말씀을 드려서 어저께 점상 밀렸다가 다시 점상, 오늘 상한가 같지만 막판에 좀 밀렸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끝물이 주의 종목이 되면서 약간 차익 매물이 더 쏟아질 것 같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어쨌든 신송홀딩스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이틀 만에 무려 68%나 상승을 했습니다. 상한가 연달아 간 종목 신송홀딩스 역시 마찬가지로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개라도 보고 들어가시더라도 충분히 40% 이상 수익은 가능했다. 그리고 우리의 유료 회원님들에게 드렸던 종목 바로 고려산업, 유료 회원님들에게 드렸지만 우리 방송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19일날 드렸습니다. 기억 정확하게 납니다. 눌려서 아 6, 7% 빠졌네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셨거든요. 우리 회원님들이 이거 어떻게, 무조건 사료 배합은 무조건 갑니다. 고려산업 대장중에 대장중이에요. 크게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말씀드렸는데 연속 3연속 상한가 3연상 가면서 무려 제가 공략했던 가격 4,300원 부근이라고 하지만 우리 유료 회원님들은 더 낮아요. 4,200원. 그래서 무려 108%나 수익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했던 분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진짜 고려산업 우리 회원님, 유료 회원님들한테 카톡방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19일 날이에요. 4,290원. 4월 19일 현재 가격 12시 58분이었죠. 정확하게 12시 58분 보이죠? 현재 가격 얼마예요? 4,290원. 현재가 기준으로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추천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이날 점심 먹으면서 바로 매매를 했었고요. 추천 이후에 눌렸어요. 민망하게 눌렸어요. 하지만 장점이 뭐예요? 많은 분들이 살 수 있었다. 더 저렴하게, 제가 매수 추천드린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4,100원까지 충분히 매수를 하셨고요. 이러면서 충분히 첫째 날 상한가 갈 때 25% 수익 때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상이라 이거는 팔지도 못해요. 아깝잖아요. 오늘도 갈 건데.
오늘 갭상승 출발하고 역시나 장초반 강세, 상한가 갈 적까지 몰랐는데 장초반부터 상한가 VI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못 팔아요. 그냥 갖고 있는데, 그냥 갖고만 있었는데 25% 수익, 108% 수익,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눈치 빠른 분들, 센스 있으신 분들 충분히 20%, 50%, 100% 수익 달성하셨을 텐데 딱 5일 만에 100%예요. 일주일 만에 100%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108%, 108배도 아니고 108% 수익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종목만 본다고 해서 30%, 20% 수익 나시는 것도 충분히 성공 투자가 되실 수 있고요. 오히려 확실하게 들어가서 확실하게 수익 실현하는 100% 수익 실현하는 방법도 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서 이렇게 실질적으로 참여하고 체험해보고 싶다, 그래서 나도 수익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상담원이 전화드려서 본인 확인 인증 후에 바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 즉 체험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체험방에서 2주나 3주 정도 체험을 해 보시고, 아 진짜로 이 캡틴 정진 전문가가 말만 아니라 실제로 수익을 잘 내는구나 라고 한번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인지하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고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리딩하는데 추천드리는 데는 시간 관계상 등락이 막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모든 분들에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고심하고 연구하고 안내를 미리 해드린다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급등주 종목이 중요하죠. 4월 27일 수요일날 급등할 종목 세 종목 준비해갖고 왔는데, 시작 전에 앞서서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까만 색깔 칠해지면 됩니다. 이거 두 번 누르시면 취소가 되니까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아, 정진주식TV 정말 급등 종목 많이 나온다, 잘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힘이 되고 살이 되고 뼈가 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내일 급등 종목 4월 27일 날 수요일 날 급등할 종목 첫 번째 종목입니다. 덕신하우징, 말 그대로 인테리어 관련주죠. 즉 재개발, 재건축. 아무래도 윤석열 당선인, 그 다음에 오세훈 서울시장 등 주택 공급에 대한 니즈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공급 물량 확대할 수밖에 없고요. 그로 인해서 재개발, 재건축 관련주, 인테리어 관련주들 동시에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기대감이 살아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 건축용 데크플레이트를 생산 시공하는 업체가 바로 덕신하우징인데요. 시장 점유율 무려 30% 넘게 차지하면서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택 공급 확대, 인테리어 재개발 이런 뉴스가 있을 때마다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내일 한 두 자릿수 정도는 충분히 달아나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내일 급등 종목 덕신하우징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오늘 우리 체험방에 계신 분들에게 덕신하우징 공략 해드렸는데요. 방망이 요즘 시장 너무 어려우니까 방망이 짧게 잡고 안타만 치면 됩니다. 그렇게 안타 치는 매매 체험할 수 있게끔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참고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신청해 주세요. 두 번째 바로 오토엔입니다. 오토엔 같은 경우 현대 자동차 그룹에서 사내 벤처로 시작한 회사예요. 그래서 모든 자동차 특화 commerce 플랫폼을 운영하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고요. B2C customer랑 혹은 B2B 기업들에게도 여러 채널을 구성하고 있고요. 기아, 현대, 멤버스 몰, 그 다음에 정비 몰 등 여러가지 국내 가장 장기간 자동차 특화 서비스를 commerce로 운영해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기차 전용 상품 서비스도 지금 신규 개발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현대 기아차 오늘 실적 발표 어닝 서프라이즈를 했습니다. 그동안 반도체 혹은 생산에 대한 차질이 있어서 적자가 크지 않을까 우려를 했었는데 그에 대비해서 지금 굉장히 크게 어닝 서프라이즈를 했고요. 오히려 지금 원자재 가격 상승에 골머리를 앓았는데 오히려 환헤지가 됐죠. 지금 달러 강세, 수출 대금들 자체가 가치가 지금 달러로 팔았죠. 달러 돈 받았잖아요. 그 가치가 올라가다 보니까 상세가 됐어요. 이렇게 그와 대 현대 기아차의 실적 상승에 따라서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 혹은 전기차 관련 종목들 충분히 다시금 2차 반등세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보고요. 오토엔 내일 두 자리 정도는 상승하지 않을까 기대감에 내일 급등주 관심 종목으로 오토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 대창스틸입니다. 제가 봤을 때 철강 관련주들 끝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시장이 조정받을 때 모아가야 되는 게 철강재입니다. 대창스틸 같은 경우에 철강재, 건축 자재를 주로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건설산업 등 전기, 자동차 산업 다 영위하고 있을 정도고 자동화 기계, 코일 등도 생산을 하고 있고 절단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판매 채널을 보유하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 오히려 지금 철강주들 많이 상승했었는데 얘만 조용했다가 오늘 수급이 들어온 모습 보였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 정도 메꾸지 않을까, 두 자릿수 수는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제가 세 번째 종목 대창스틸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얼마에 사세요, 얼마에 파세요 이렇게 추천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우리 회원님들 혹은 참여하신 분들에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추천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종목을 발굴하고 그 중에서도 내일 두 자리 정도는 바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해서 공유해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매매 포인트까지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하단에 무료체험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신청하신 분들 본인 확인 후에 입장 가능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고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4월 26일 화요일 캡틴 정진의 내일 급등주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